안녕하세요. 오늘 불러드릴 노래는 나훈아님의 체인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너를 만난 그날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어. 이 세상 모든 것이 달라져 버렸어. 너를 만난 순간부터 모든 것이 변했어. 나의 모든 것이 바뀌어 버렸어. Chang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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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ange. 이 세상이 달라진 건 일도 없는데 섬 타는 내 마음이 달라져 버렸어. 싫은 것도 좋아지고 미운 것도 예뻐지고 내 말은 내 가슴에 사랑꽃이 피었네. Change, change, 네가 있어 아름다워. Change, change, 네가 있어 찐찐 좋아. 너를 만난 그날부터 모든 것이 아름다워. 사랑하는 바로 네가 곁에 있기 때문이야. 감사합니다.